어, 새마을국제개발학과는 한국의 새마을 운동을 그 원리를 이용해서 어, 개발도상국가의 빈곤 극복에 기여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새마을, 새마을국제개발학과는 단순히 교과서나 이론적인 학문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현장감과 경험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외국에 나가서 그 현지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어떤 문화 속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에 대해서 경험도 하고 어, 실제로 그분들과 함께 프로젝트도 수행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현장 실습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외국에 나가서 학교에서 배운 그 내용들을 그 사람들과 함께 프로젝트도 수행하고 어, 경험하는 그와 같은 어, 교과 과목이 있습니다. 새마을국제개발학과는 먼저 따뜻한 인류애를 가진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가난에 아직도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우리가 과거에 또한 가난했던 그와 같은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과 공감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새마을국제개발학과에 와서 함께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는 그와 같은 것들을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새마을국제개발학과는 우리 영남대학교의 간판 학과일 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서 한국에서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학과입니다. 새마을운동의 원리를 활용을 해서 가난한 나라 사람들을 도와주고자 하는 그와 같은 이론과 실천적인 경험들을 배우게 되는데요. 우리 학과에 들어오면은 사회복지도 함께 공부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 한국의 사회복지는 우리가 어려웠을 때 외국에서 국제개발의 프로젝트로 한국에 도입된 것이기 때문에 사회복지는 한국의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빈곤계층의 사람들을 위해서, 소외된 계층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라면은 이것이 국제적으로 확장된 것이 국제개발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새마을국제개발학과에서 공부하는 내용은 복지적인 내용과 겹치고, 또한 많은 학생들이 우리 학과에서 졸업을 하고 사회복지사나 사회복지공무원, 사회복지 엔지오와 같은 곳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세상에는 많은 직업들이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직업도 있고 또한 보람을 가지고 있는 직업도 있는데, 우리 새마을국제개발학과를 졸업을 하고 나면은 어, 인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그리고 어떤 가치 있는 일을 함께 하면서 내가 직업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다른 직업과는 차별화되고 아주 매력적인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따뜻한 마음을 가진 어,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 인류와 함께 성장하기를 원하는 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 학과에 와서 함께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영남대학교 새마을국제개발학과에 재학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저는 어릴 때부터 사회공헌 활동과 사회복지, 봉사 쪽으로 관심이 너무 많았었고 사회복지 계열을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새마을국제개발학과에 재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회복지학과에 비해 조금 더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저희는 사회복지만 가는 것이 아니고 국제개발과 같이 연계가 돼 있다 보니 국제개발과 사회복지가 두 가지 방향성으로 도전할 수 있다는 점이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새마을국제개발학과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면은 사회복지 쪽만 하는 게 아니고 새마을국제개발이라는 글로벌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과에서는 이런 과의 특성만큼 해외 쪽으로 학생들이 활동을 하는데 지원을 많이 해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새마을국제개발학과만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는 이제 새마을 장학회나 그리고 뭐 학과에서도 조금 지원이 많이 들어와서 저희는 해외 전공 심화학습이라고 이런 활동으로 여러 가지 동남아도 갈 때도 있고 뭐 일본이나 아니면은 뭐 유럽, 미국 쪽으로 가는 경우도 조금 있는데요. 저는 일단은 일 학년 때 일본 쪽으로 가서 사회복지 쪽에 이제 시설에 대한 거를 탐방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보고 나서 일본의 사회복지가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돼서 국제적으로 조금 사회복지에 대한 뭔가 경험이 더 쌓이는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 추천합니다.
저희 과 특성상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랑 또 이제 만날 기회도 많고 아니면 해외로 나갈 그런 기회도 많은데요. 그래서 이제 진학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제 영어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외로 나갈 일도 많고 이제 해외 나가서 다양한 외국인들도 만날 기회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어, 영어 실력을 이제 좀 키워서 오는 게 되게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